인사라도 할까요?
어, 어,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진행을 아, 그래요.
진행, 진행을 뭐.
아, 제가 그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아, 네.
네.
역시. 아, 예, 저희 아, 막공이 내일도 저희 두 시 공연이 남아 있지만 저희 이렇게 여섯 배우는 오늘로써 마지막이라 이렇게 무대 인사를 드리러 나오게 됐습니다. 자, 어디 그러면 어, 마- 어, 제가 먼저 그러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네, 저는 음, 약 한 세 달가량 꿈을 이뤄준다고 저기 가스라이팅을 했던 김현기라고 합니다. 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희 에레보스 호텔에 아주 많이 가득 채워주셔서 저희 성공적으로 영업이 끝났습니다. 물론 내일 저희 강역존에 에레보스 호텔 영업은 남아있지만 어, 저희 김현기 존으로서 저희 에레보스 호텔 영업을 종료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각자의 꿈을 가지고 잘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때까지 김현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이쪽으로.
안녕하세요. 리드 백작 부인 그리고 그웬돌린 안젤라 로즈 역을 맡았던 배우 이유경입니다. 어, 올 여름 저희 에레보스 호텔에서 어, 잘 머물다 가시는지 모르겠어요. 덕분에 세 달 동안 참 꿈꾸는 것처럼 너무 행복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어, 두 낫 디스터브라는 작품이 제가 콘텐츠 플래닝에서 이제 세 번째로 함께하는 작품인데요. 두 낫 디스터브는 처음이고 콘텐츠에서 이제, 어, 세 번째로 같이 이제 작업을 하게 됐는데, 이렇게 좋은 작품이, 어, 무대에 올려질 수 있게 많이 힘써주셨던 일단 제작사 콘텐츠 플래닝, 그리고 대표님, 피디님, 그리고, 어, 제작 감독님, 그리고 어, 피디, 어, 연출님, 작가님, 작곡가님 너무 많은 분들 계시고, 그리고 저희 뒤에서 무대 뒤에서 저희와 함께 이제, 어, 호흡해 주시는 상주 스태프분들까지, 어, 그리고 저희 배우들까지 다 너무, 어, 감사했고 너무너무 사랑했다라는, 어, 말 전하고 싶고요. 그리고 항상 먼 걸음 자리해 주셔서 덕분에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조심해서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저희 선주 배우님 먼저 하실까요?
아, 저요. <clears throat> 네, 저는 엘렌 브라넬 이사벨 히튼 역을 맡은 이선주입니다. 어, 에레보스 호텔에 항상 꽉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호텔의 조식, 아니, 석식, 조식 다 매번 챙겨주셔서 감사드리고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어, 호, 호텔 에레보스에 오신 만큼 여러분들의 꿈과 희망, 뭐 소망, 욕망 다 이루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피욱 배우님.
네, 어, 저는 피터 리버모어 그리고 샤를 자작 역할을 맡았던 배우 정피욱입니다. 어, 저에게는 이 두 낫 디스터브가 어, 이 에레보스 호텔은 겨울 배경이지만 저에게는 한여름밤의 꿈 같았던 시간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꿈 같은 시간 네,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어, 꼭 다시 이 에레보스 호텔이 개장할 때까지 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어떻게 순서를, 아, 네, 네, 저 태민 배우님.
아, 네, 안녕하세요. 카이만 역할의 원태민입니다. 어, 뭐 아직 실감이 안 나는 것 같은데, 아, 정말 저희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주신 모든 분들, 아, 그리고 우리 배우들, 그리고 관객분들, 정말 그 모든 게 다 저희 호텔이 이렇게 운영될 수 있게 그런 힘들이 다 모여서 저희가 잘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지 않았나 싶고요. 어, 우리가 함께 거닐던 스콘 일간 지하 오 층. <laughs> 어, <laughs> 아, 네네.
당당하게.
그 함께했던 시간들 속에 조금씩 알 수 없는 감정들이 자리 잡아서 이렇게 저희가 <laughs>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당당하게 해주세요. 당당하게, 당당하게.
네.
네.
아, 여러분들이 찾아왔던 그 모든 날들을 기억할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다음 유찬 배우님.
네. 음. 두 낫 디스터브에서 제스 블레이크 역할을 맡은 강유찬이라고 합니다. 어, 여러 여러 감정들이 좀 많이 교차하는 것 같아요. 사실 음, 여름 하, 여름에 이렇게 뭐랄까 진짜 움직이기도 싫은 그런 날씨가 연속되는 그런 계절인데도 불구하고 두 낫 디스터브라는 공연을 보러 와주시기 위해서 정말 멀리서부터 와주시고 그리고 많은 시간을 저희에게 할애해 주셨잖아요. 근데 그게 정말 큰 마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정말 큰 노력이고. 근데 그런 노력들과 마음들이 모여서 이렇게 마무리하는 공연까지 잘 올 수 있었다라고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음, 그렇기에 네. <laughs> 그렇게 더, 예, 아쉽고 속상하고 슬프고 그런데 다음에 또 이렇게 좋은, 음, 배우분들과 형 누나들과 동생과 이렇게 정말 멋진 분들 앞에서 또 공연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게끔 잘 하겠습니다. 잘 만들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이 있는 낮과 밤이 저에겐 정말 소중하고 아름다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떻게 어, 조금 아쉬운데 저희 그 첫 곡 무대 인사 했던 것처럼 저기 태민 씨가 저희 각종 다양한 동물들의 귀 몇 번 하고 어떻게 좀 마무리하도록 할까요?
어, <laughs> 네, 좋아요.
태민 씨 각종 귀를 좀 알려주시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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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우리 애기.
자, 귀 또 어떤 귀가 있을까요?
아, 저도 요즘 안 해가지고.
아, 그래요?
<laughs> 어, 뭐 강아지 할까요?
가, 강아지 귀, 강아지 귀.
네.
한, 한 다섯 마리 정도 잡고 나가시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요즘 또 유행하는 거 뭐가 있어요?
제안을 먼저 주셨으니까 이번에
체리피스.
아,
체리피스?
아,
아, 제, 체리.
아,
저 좀 이상한 사람 같아요.
아, 세 마리만 더 잡고? 네.
네. 보라트 할까요?
보라트 할까요? 네, 좋아요. 보라트. 이렇게 두 마리가 남았어요.
어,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이건 뭐예요? 이거 이제 존 흡수할 때.
저는 별로 안 하고 싶은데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자, 어떻게 마지막으로 뭐 어떻게
뭐 저,
음, 음, 아이디어요?
그러면은 약간 조금만 이렇게 해가지고
네.
어,
삼삼으로 맞춰서 가족 사진처럼
네.
아, 좋아.
가족 사진 이쪽으로 해가지고 가족 사진처럼.
어, 네, 네.
네, 자, 이제 저희가 헤어- 헤어질 시간입니다.
네.
네, 저희 대형 맞춰주시고 마지막 또 인사를 드리고 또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저기 인사를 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